아, 영주 먹혔다. 아, 괜찮아요. 우리 팀에도 영주 있잖아요. 아니, 내 궁극기가 영주지 뭐. 막말로 영주보다 딜 세요 제가. 영주 줘도 돼요. 영주 둘이나 갖고 있어봤자 뭐해. 어? 누가 영주게? 아오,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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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찐이야. 얘가 찐이야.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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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아, 걔가 찐이야. 알았어. 어. 아니, 이러면 어떻게 되는 거지? 오로라가 하이퍼인가? 야, 우리 사이 좋았잖아. 왜 끝에 와서 왜 이래? 자, 뭐가 됐든 top에서 개박살을 내버리면 되죠 일단은. 아니, 사이드를 갈 캐릭이 없잖아요 지금. 백시아가 가는 건가? 아니, 뭐 사이드 백시아는 뭐 할만할 것 같은데. 나는 누구야? 벨라 아니면은 어, 에스메랄다? 예, 죽입니다 진짜로. 일단 벨라로 홍군형을 좀 내줘야 돼요. 패시브로 돌아온 다음에 일 스킬 삭삭 긁은 다음에 다시 패시브로 도망가는 거. 그 진짜 짜증나는 딜교환 있거든요. 그 개박살 냅니다 진짜. 자, 아, 램스의 결승입니다. 자, 박살 내겠습니다 진짜로. 화질 깨지시면은 그거 하시면 돼요. 그 화질 조정에 자동으로 돼 있으실 거예요 아마. 아니, 에픽 스킨이 장난도 아니고. 벨라 템안삼. 어, 벨라 템암삼. <laughs> 벨라가 템을 안 사. 뭐야? 어, 쪽쪽이랑 놀아. 개풀딜. 그렇지. 녹지 녹지 아프지 그거. 내 평타도 아플 거야 임마. 뭐가 kiting? 벨라 안 들어온 거 같은데? 어? 야, 템 없는 벨라한테 지면 어떡해. 벨라 템 없어. 아, 라인 먹고 정글칼. 아, 뭐야, 미드예요 그럼? 아, 맞네. 아, 미드네. 아, 사냥이구나. 와, 나 사냥 체크를 못했네. 아, 요즘 벨라는 무조건 그거 가지 않아요? top이나 바, top 가, 사이드 가지 않아요? 와, 나 미드 벨라 너무 오랜만에 보는데? 아, 젠장할. 결승이죠. 예, 박살 내려왔습니다 진짜로. 자, 우리 팀이 합이 지려가지고 벨라가 할 수 있는 게 딱히 없을 거예요. 왜냐면 우리 팀은 그냥 딱딱한 걸로는 어디 내놔도 막 죽지 않기 때문에 겁나 세단 말이에요. 어디서 포탈질이야. 길막해 놓을 거야. 봤지? 천국의 깃털로 발라버려야겠다. 벨라가 살짝 날아다니네. 저쪽 팀 에이스인가 본데. 어어? 안돼, 들어가면 안돼. 그렇지. 이거 내가 커야 돼 진짜. 이거 내가 괴물이 돼야 돼. 자, 내가 내가 괴물이 돼야 돼. 아니아니아니아, 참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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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아. 자, 괜찮다. 자, 자, 나 내가 선 사렙이야. 내가 선 사렙이야. 그렇지. 자, 됐어 됐어. 나 사렙 따랐어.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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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 말라고. 오는데? 오, 오지 말라고.
아우 자식아, 아우 자식아, 뭐가 임마 맞아봐라 임마. 그렇지. 겁나 팼죠? 음.
An enemy
적당히 해야 될 거 아니야. 아니 지만 궁극기 있는 것도 아니고. 일단 설치해놓고 튈 거야. <laughs> 쫄탱이한테 계속 맞아봐. 돈 차이는. 근데 에이스네. 내가 무너지면 안 돼 진짜. 나 장, 장애 에이스야.
Turtle resurrecting soon.
월요일이라 수금 포카 못. 아이 괜찮아요. 오늘 와주셨잖아요. 토요일만 와주시면 되죠. 그치. 핵심은 토요일인데. 집 안 가? 너는 왜 집 안 가? 집 만화신 갔나? 아닌데 만화 오지게 딸릴 텐데 에스메랄다. 삶의 고통 때문에. 아이 다들 그렇죠. 에이 여러분 고마워요. 여러분들이 저 힐링해 주시는 거죠. 그렇죠. 열한 시 방향을 보세요. 기분 좋아지잖아요. 아이 감사합니다. 진짜 후원해 주신 분들, 그리고 시청해 주신 분들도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자, 힘입어, 그거에 힘입어서 바로 우승 때립니다 진짜로. 오, 또 궁 쓰네 또. 아이 스턴 건 궁 쓰지 말라고 좀. 아이 궁 자꾸 써. 진짜 혼나. 안녕. <laughs> 뭐가 바로 더블 스턴 건. 그렇지. 사기진작 센스, 풀피 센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이 대일 센스다 임마. 무빙. 그렇지. 일로와. 천국 보내드릴게요. 천국의 깃털. 오, 다이브 한다고 이걸? 이걸 다이브 하신다고? 그렇지. 쪽쪽이 오지게 쌌는데? 그렇지. 이게 자스크지. 응? 벨라 사 킬은 괜찮아요.
Down.
벨, 오! 안돼, 제발 쪽쪽아.
Slain. Has been slain.
돈 차이가 천 원밖에 안 나요. 어차피 칠백 원 차이야. 아, 죽었으면 안 되는데. 아, 이거 에스메랄다 궁극기가 짧다는 거를 인지를 못했어요. 아, 빼박이다 빼박 이거는. 자, 라인을 빨리 밀어야 되는데. 이거 분명히 지금 어디 숨어있거든요 지금? 뻔해. 딱 중간에 설치해놓고. 어, 폴짝? <laughs> 야, 이 자식아 일로 와봐. 으, 바로 토해버려. 어, 아, 알았어. 내릴게 내릴게. 한번 해봐. 아, 적당히 해야지. 그렇지. 아, 나 궁이 없어 이제. 아, 젠장아. 이거 내 궁 뺄라고 저 궁 쓰는 거네 자꾸. 똑똑한데? 바로 스턴 건. 그렇지. 궁 또 있나봐. 어, 아픈데 나? 어, 뭐야. 튀었네? <laughs> 안 된다. 나라도 천국의 깃털, 천국의 깃털. 바로 kiting 때려버려요 저는. 안 참거든요 이런 거. 그리고 바로 스턴 건. 그렇지. 어? 세레다 아직. 나이스. 세레 빠짐. 음.
Initiate retreat.
아, 근데 메라에다가 두 번이나 궁 썼는데 저는 아직도 궁이 안 돌아와요.
Sorry.
최악이다 진짜.
An ally has been slain.
집 갔나? 분명히 궁각 보고 있을 텐데. 봐봐 봐봐. 저럴 줄 알았어. 초기화? <laughs> 아, 뭐야.
Ally has been slain.
아, 초기화 재미였는데. 다, 다시 대기. 아, 죽 써서 개좋네. 알아, 타워 먼저 공격해야 되는 거. 근데 mana가 없잖아 내가. 뭐 왔나봐 쟤네. 이 무빙 봐봐. 이제 또 궁 있단 말이야. 아주 궁이 진짜 개사기인데. 궁 무조건 쓰거든요 이제. 어, 저럴 줄 알았어. 어. 폴짝 일로 와봐 너. 아 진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바로 스턴 건. 아, 이게 안 맞았어. 야, 벨라 온다 제발. 무빙 왔다 갔다 무빙. 아, 맞지? 다시 한번 무빙 무. 하, 많이 팼는데 아깝다. 궁만 있었으면 끝난 건데 이거. 이거 삼 코 겨울 지팡이 갈게요. 벨라가 돈을 많이 벌었다. 칠 킬 먹었네. 돈 차이가 슬슬 나네 이제. 삼천 원 정도 나죠 지금. 아, 근데 백시아가 세. 그리고 오로라가 있어가지고 어쨌든 후반 가면은 오로라가 벨라 바를 거예요. 그럼 나는 그거에 맞춰서 에이스 놀이 하면 되거든요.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 그리고 순도 그렇고 자스크도 그렇고 또 운영에 일가견이 있는 애들이라서 이렇게 불리하다고 해서 막 접고 막 그럴 정도는 아니에요. 어차피 운영으로 한방역전 가능하거든요. 한타 좀 진다? 괜찮아요. 포탑 다 밀어버리면 되니까. 여러분 이 게임은요 포탑 미는 게임이야. 자, 게임의 본질을 정확히 알고 플레이할게요. 아니 서로 킬하고 서, 상대방 죽일 거면 나는 배틀그라운드 했지. 맞잖아요 여러분. 난 모바일 레전드를 하는데 기지 부셔야지. 바로 스턴 건. 아 근데 내가 딜이 너무 약하다 진짜. 아 테, 딜템이 하나도 없어서 그런가? 딜이 너무 약하다. 이거 들어오면 그냥 바로 폴짝 뛸게요. 폴짝? <laughs> 안녕. 놀러와봐. 놀러와봐. 일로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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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스턴 건. 아 아깝다. 아 저 스턴 건 맞았으면 되는데. 사기 진짜까지 날라갔네 젠장할. 그래도 정강석화가 뜨긴 해가지고 정강석화 자체로 그게 크거든요. 그 뭐야 줄어들 쿨 타임 줄이는 거. 와, 저 궁 개사기네 진짜. 궁이 또 돌아왔어. 말이 안 되는데? 안돼, 제발 나 너무 들어왔어요. 제발 무, 이 제발 한 번만 봐주세요. 한 번만 봐주세요. 오, 무빙 제발. 그렇지. 오, 궁 쓰지마. 미리 스턴 건. 아, 어 나이스. 그렇지. 와 근데 쟤네 생각해보니까 세실리온까지 있었네. 초반 후반이 완벽한데. 자 친구들아 이제 모이자. 아, 나 딜이 없다. 이거 빨리 신성한 주석석이 떠야 된다. 나 딜이 없다. 아 근데 진짜 메라다 궁 개사기다. 너무 짧은 거 아니에요 진짜 인간적으로? 야 우리가 레드를 먹을 사람이 없구나. 죄송합니다. 뭔 말이야. 설마 블루 먹은 거야 너? 아니지? 그렇지. 저기를 갈 수가 없어요. 가면은 괜히 벨라 오면은 죽거든요. 이거 어차피 후반 가면은 진짜로 이거 제가 다 쓸어 담을 수도 있거든요. 어쩌면 자스크가 겁나 세잖아요. 후반에 알 수 없는 딜이. 그리고 지금 수는 저기 빠지면 되거든요. 그렇지! 좋아! 바로 스턴 건 나왔어요. 일로와 일로와. 더블 스턴 건 토에. 으, 그렇지! 나 프리 딜 중. 어. 요따가 설치하고.
어, 나 왜 죽었지? 어, 나 뭐지? 번개 데, 번개 지팡이 데미지가 이천이 들어왔는데? 설마 나 저 내리자마자 죽은 거예요? 엥? 안 되는데? 자, 순 오는, 아, 순이 안 오는데? 순 여기 있어. 지크티 해야 돼. 아니, 나 나오자마자 죽었어. 말이 안 되잖아. 아니, 내리자, 풀 채웠는데 내리자마자 사라졌어요. 와, 이거는 좀 아닌데? 선 넘었는데, 진짜?
Enemy has been slain. Mega kill.
와, 미쳤다. 아니, 나는 타고 있는 중에 데미지 들어오는 버그인 줄 알았어요. 아, 너무했다. 아, 나 이래서 세신율이 너무 싫어. 게임 노잼으로 만드는 놈이야, 저거. 박살 낼게요. 신성한 수정석 뜨면 그때부터 딜 미칩니다, 진짜로. 원래는 윈드토크까지 가려고 했는데 한번 참을게요. 그렇지. 이게 운영이지. 어? 게임의 본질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있는 우리 폭격씨. 바로 두 개 밉니다. 만약에 이걸 막으러 오면은 더블 킬 하겠다는 마인드로. 그렇지. 야, 벌써 두 개 밀었어. 더블 킬이 아니라 더블 포탑을 해버렸네. <laughs> 바로 튀어야지. 자, 좋아. 야, 게임, 야, 우리가 많이 유리하다잉. 어, 좋아. 아, 근데 세실 번지 데미지가 사기예요. 일 스킬보다 더 세게 들어왔어. 그쵸? 이 킬이나 다름없죠. 근데 포탑을 두 개 먹었으니까 사 킬이나 다름없죠. 저는 실질적으로 육 킬 사 데스예요. 나는 희생이야. 맞잖아요, 여러분. 얄미운 세실을 여기 딱 지나가는 순간, 어? 뭐야? 그렇지! 바로 스턴 건! 그렇지! <laughs> 안녕! 궁 쓸 건데요. 어, 궁이 안 써져. 궁이 안 써져, 써져. 찌렁. 그렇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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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대기, 대기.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토해, 토해. 오, 에, 그렇지. 오, 요로 튈 거야. 그렇지. 나 내릴 거야. 죽을 뻔했네. 자, 안녕. <laughs> 하하, 또 설치해. 바로 스턴 건. 어, 제발, 제발, 제발. 야, 나 길에다 오지게 깔아놨어. 그렇지. 어, kiting? <laughs> Kiting. 그렇지. 이게, 이게 천국 보내주는 kiting이라고 임마. 일로와. 어, 나 궁 또 뜬다. 어, 평타. 그렇지. 평타로 죽일 건데요? 오, 오, 잠깐만.
You have slain an enemy.
얘 어딨어? 야, 세실 어딨어? 어, 저기 있네? 어, 일로와. 내 궁극기에 죽어방. <laughs> 좋아. 고고싱. 자, 고고싱. 자, 됐다, 됐다. 야, 이거 먹, 이거 밀고 영주. 자, 중간 거까지 밀고 영주. 야, 미쳤다, 이거. 신성한 떴죠, 이거? 나 딜 미쳤다, 진짜. 그리고 저 빙결까지 있어. 이거는 끝이야. 죽을래야 죽을 수가 없죠. 그렇지! 궁이 또 떴어요. 바로 스턴 건. 토할 거야. 오, 액, 그렇지. 뭐야, 요따 설치해놔. 내 궁이랑 놀아볼래? 이거 아프지? 아까의 내가 아니야. 나 지금 만화 없다잉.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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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나 mana가 없어 mana가 없어 mana가 없어. 아, 나 mana 왜 이렇게 딸려?
Initiate retreat.
내가 blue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저거 밀어. 아, 이거 밀었어야 되는데. 아, 혼자 못 잡을 텐데. 이거 잡으면은 mana 신발로 mana 좀 채우지 않을까요? 아, 많이 안 차네. 가야겠다. 아, mana가 너무 딸린데? 이거 저 딜 겁나 세요 진짜. 지금 이게 제가 봤거든요. 궁 쓴 다음에 다시 내리고 사기 진작 쓰고 일 스킬 쓰는 게 이게 제일 중요하더라고요. 아, 막말로 딱 이렇게 설치해 놓잖아요? 이거 영주로 오해할 수도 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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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오! 무섭다 임마. 오! 겨울 지팡이 센스. 나 죽어요. 제발 무빙. 와. <laughs> 어, 진짜 딜 미쳤어. 말이 안 돼. 아, 던건. 그렇지. 어, 잠깐만. 아, 뭐야?
You have been slain.
어, 다 죽었어. 뭐야? 어? 어, 아니야 아니야. 미니언 잡는 거 좋았다. 백시야 치크티 백시야 치크티 백시야 치크티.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그렇지. 어, 나이스. 어그로 나이스.
Been destroyed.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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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말, 말도 안돼. 이거 안돼. 인정 못해 인정 못해. 엠씨엘은 뭐 딱히 다른 건 없어요. 그냥 해외에서 하는 랭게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영주 먹혔다. 아, 괜찮아요. 우리 팀에도 영주 있잖아요.
Monster kill.
아니, 내 궁극기가 영주지 뭐. 막말로 영주보다 딜 세요 제가. 영주 줘도 돼요. 영주 둘이나 갖고 있어봤자 뭐해. 내가 살아야 돼. 아, 방금은 내가 제대로 끊겨가지고 아, 활약을 못했네. 자, 보여줄게요. 누가 영주인지. 자존심 대결 갑니다. 어? 누가 영주게? 아오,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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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찐이야. 얘가 찐이야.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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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걔가 찐이야. 알았어.
You have been slain.
얘 영주 맞다.
Initiate retreat.
그치. 영주는 기본적으로 네 발로 걸어 다녀야지.
Initiate retreat. Enemy rampage.
끝났구나.
Initiate retreat.
끝난 거구나. 음. 난 진짜 안 돼.
Initiate retreat.
나는 안 되는, 나는 안 되는 놈이구나. 아, 그래.
Our inhibitor turret is under attack.
네, 그렇지 뭐. 아, 여기까지 온 게 어디야. 갸스라이의 폭격이.
Our inhibitor turret is under attack.
에이.
Turret has been destroyed.
그치. 끝났구나.
Base is under attack.
혹시나 했네. 에이, 내가 아니 다음부터는 그냥 아이 그치. 아이 동메달 동메달이라도 주셔서 다행이네. 에, 고맙다. 더럽게 고맙다. 동메달. 내가 동메달 받을 자격이 있냐. 딜량 어 근데 그 와중에 딜량 지렸네. 마지막에 마지막에 제대로 던져버렸네. 아.